자, 양수 x에 대해서 로그 x의 정수 부분을 이렇게 하지. 정수 부분 이렇게 돼 있어. 어? 그러면 얘가 지금 무슨 뜻이냐? 그러면 로그 n의 정수 부분이야. 로그 n의 정수 부분. 맞죠? 그 다음 얘가 뭐예요? 그러면 진수 자리가 n이 아니라 10을 더했어요. 10을 더했고요. 이거의 정수 부분이야. 자, 이거를 무슨 말인가를 해석하셔야 돼요. 아, 너의 정수 부분이 너의 정수 부분보다 1 커야 돼. 1 커, 이거야. 자, 정수 부분이라는 건 뭐였어? 얘 정수 부분은 n의 자릿수. 얘 정수 부분은 n 플러스 10의 자릿수를 예측할 수 있다. 근데 너보다도 너가 정수가 하나 더 크다는 얘기는 자릿수가 한 자리 더 높다는 얘기죠. 그쵸? 그래서 이 식을 말로 하면 n 플러스 10이 n보다 한 자리 더 많은 정수여야 됩니다. 이거죠. 네가 한 자리 정수면 넌 두 자리여야 돼. 넌 두 자리면 넌 세 자리여야 되고, 넌 세 자리면 넌 네 자리인 거. 그런 걸 좀 찾아보시죠. 라고 한 거야. 이 말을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. 괜찮아? 이해한 거야? 그래, 그래. <laughs> 좋아. 좋아. 그래, 요 말에 맞는 걸 찾아볼까 해. 근데 100 이하잖아. 100 이하. 그럼 자, 저는 케이스를 이렇게 나눌게. 자, n이 한 자리였던 거야. 그런데 n 플러스 10은 두 자리였던 거지. 지금 제가 뭐 쓰는지 알아? 서술형 풀이를 쓰고 있어. 서술형은 종종 나오거든. 이 서술형처럼 써볼게. 자, 얘가 한 자리인데 얘는 두 자리인 거 찾겠다. 이러면 식으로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, 한 자리인 건 어디서부터 어디야? 한 자리인 건 1서부터 뭐 9 이하다 이러셔도 되고요. 10 미만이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. 9 이하도 되고 10 미만 되고. 근데 보통 10 미만을 즐겼어. 즐겼어. 더. 자, 그럼 n 플러스 10이 두 자리야? 두 자리이면 어디서부터야? 10서부터잖아. 10서부터 두 자리면 어디? 100 미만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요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n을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. 얘는 이미 끝났고요. 자, 각변에 10을 뺄까요? 10을 빼시면 얘가 90이죠? 그럼 자, 이 둘의 공통범위 구하는 거니까 1 이상, 그 다음 어떻게 돼? 바로 10 미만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이렇게 돼. 그래서 요 범위를 만족하는 1, 2, 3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? 9까지, 9까지. 물론 그냥 예측하실 수도 있죠. 객관식이면 n이 한 자리인 거 중에서 그냥 제일 작은 거 1, 1 생각해 봤을 때 1에다가 10 더해도 두 자리 바뀌잖아. 아, 되네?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 수부터 이제 하면 되거든. 가장 극단적인 거 하면 돼. 어차피 범위니까. 그래서 가장 큰 거 9를 떠올렸을 때 9에다가 10을 더해도 두 자리 되네? 그러면서 1서부터 9까지 이렇게 빨리 예측해가지고 그냥 답을 구할 수는 있지. 객관식이면. 그냥 객관식이면 그러면 되는데 서술형 나왔을 땐 이렇게 좀 쓰는 것도 좀 연습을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다.
쓰는 거. 예측은 이렇게 하되. 됐지? 그럼 두 번째 범위로 갈게. 두 번째 범위, 열로. 자, 그러면 n이 두 자리야. n이 두 자리. n이 두 자리고요. 근데 거기다 10을 더했더니 세 자리가 된 거예요. 물론 그런 수들을 여러분들 예측할 수 있죠. 그냥 즉석적으로. 하지만 서술형스럽게 저는 풀겠습니다. 그냥. 자, n이 두 자리예요를 식으로 어떻게 해요? 너는 10 이상 100 미만이야. 이렇게 쓰고요. 자, n 플러스 10이 세 자리다. 세 자리는 1000부터 100부터네요. 그쵸? 100부터네. 100 이상 1000 미만. 이렇게 쓰면 되겠죠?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서 n의 범위 구해보면 90 이상 10 다 뺄게. 990 미만. 이 둘의 공통 범위 구할게요. 그러면 90 이상 지금 얼마니? 100 미만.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됩니다. 된 거죠. 그러면 n이 얼마부터냐? 그러면 90부터죠. 90부터 쭉쭉쭉 계속 다 가다가 100보다 작은 거니까 99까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됐죠? 자, 그러면 이게 몇 개니? 이게 몇 개야? 10개, 10개. 개수 세는 거 아니야? 10개, 10개. 여기도 몇 개였지, 이게? 9개. 9개. 여기는 10개. 이렇게. 자, 100까지 했죠, 우리. 두 자리인 거. 100. 근데 100 하나 남았다. 그지? 조심해야 되겠다. 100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세 번째, n이 100인 건 따로 해봐야 될 것 같아. n이 100일 때. 근데 n이 100이면 n 플러스 10은 뭐야? 그냥 이건 따로 하자. 그냥 하나밖에 없으니까. 110이잖아요. 이게 자릿수 안 바뀌네. 그래서 탈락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만 세면 되네. 이렇게. 그래서 19개, 19개가 답인가요? 맞네요. 19개가 답이네. 이렇게.